당구는 큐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
여유로워요. 네.
네, 이미 8강이 확정된 선수들. 네, 길게 좋습니다.
부드럽게 그리고 아주 간단하게 앞돌리기로 성공. 3bank로 갑니다.
네, 충분히 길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각도입니다. 좋아요.
살짝 짧게 맞고 오히려 최저 코스인데요.
네.
정말 신나는 날이죠.
<laughs>
네. 게다가 상대 선수인 사이그너 선수는 초반부터 상당히 조금 불편해 보이는 기색이 있고요.
네. 사이그너 선수에게 느낄 수가 있네요. One bank 넣어치기.
비껴치기. 아, 넣어치기군요.
네. 자, 너무 깊숙이 넣었나요?
마지막에 슬쩍, 네, 성공.
포쿠션으로. 네. 네, 단쿠션을 분리각을 크게 만들지 않으면서 잘 만들어냈고요.
자, 이쪽으로 돌아도 충분히 각이 나올까요?
자, 이게 돌아서
나오나요? 아,
<laughs>
초반 스타트는 상당히 대조적입니다. 정확하게 득점 만들어내는 세미 사이그너.
두 선수의 승자가 8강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될 뻔했는데 윙 선수가 그걸 져버렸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3승 4패가 돼버리고 두 선수는 이미 3승 1무가 있기 때문에
윙궈깅 선수의 승패가 결정이 나면서 베트남 팬들과 터키 팬들의 희비가 좀 많이 엇갈렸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길게 보면서 정확합니다.
네. 3연속 득점.
자, 리버스 공격에서 2-3 들어올 수 있는 각도가 있는지를 와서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상단 회전 많이 주면서 빨간 공 강하게 밀어칩니다. 여기서 좀 휘어지면서 좋습니다.
꺾이고, 아, 네.
네. 이 각도가 가능한지를 와서 확인까지 했던, 야, 곡선으로 밀려 들어가네요.
네.
자, 완투에서 최대한 깊숙이 집어넣는데요.
잘 빠져나와서 이적구를 향해 들어갑니다.
네, 이 공이 좋습니다. 네. 워낙 미는 힘이 강한 스트로크를 썼기 때문에 얼핏 보면 뒤로 돌려치기가 쉬워 보일 수 있습니다만 비껴치기도 나쁘진 않습니다. 여기서 좋아요. 네, 앞으로 밀리면서 각도를 만들어갑니다.
네. 사이그너 선수가 초반 4이닝 동안 조금 안 풀리는 듯한 모습이었지만
자, 뒤로 돌려치기.
성공.
자, 이번에는 간단하게 성공을 시켰고요.
되돌리기. 아, 네. 살짝 미안하게 손을 들어봤습니다.
자, 저 공을 밀어서 해결이 가능했군요.
예, 사이그너 또 치네요.
네, 빨간 공을 먼저 칩니다.
이번엔 탄력을 줘서, 아, 네.
네, 4쿠션이에요. 네.
다음엔 되돌려치기 5 쿠션 나오나요?
<laughs> 뒤로 돌려치기. 자, 얘 아래쪽 공간까지 봤나요?
그러면 오우, 빠지는 줄 알았어요.
오, <laughs> 네.
16대 16. 돌리기 최대한 퍼뜨려서 성공.
경기 전에 들어오기 전에 두 선수가 우리 그냥 수비 없이 공격적으로 멋진 경기를 해보자, 이런 의미로 서로들 굉장히 다득점으로 가곤 하는데요. 그래서 인터벌도 많이 없이 지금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공 그렇게 안 줄 거야 라고 하면 또 골치 아파지죠.
<laughs> 네. 생각대로 잘 안 풀리는 경우도 좀 간혹 있긴 합니다.
네,
자, 옆돌리기 길게 봤어요. 좋습니다.
편안하게 하나하나 득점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앞돌리기를 강하게 쳐서 한 바퀴를 더 돌려보려고 했어요. 근데 워낙 얇게 맞다 보니까 지금 횡단천 비슷하게 되고 말았는데 비껴치기로 더블 쿠션 가네요.
예,
여기서 많이 내려야 되는데 많이 내려가질 않습니다.
차이가 좀, 네, 나면서 굳이 뭐 타임아웃을 쓰지도 않았고요.
네. 네. 자, 이제 시간은 멈췄고 세미 선수의 마지막 공격이 점수가 나지 않으면 마무리가 되는 상황입니다.
안쪽으로 더블 쿠션 성공.
네, 좋아요. 얇게 포쿠션으로 봅니다. 네.
성공.
거의 그 근처에서 공이 멈추면서 다음 공이 또 옆돌리기 아주 좋은 공이 배치가 됐죠. 자, 계속해서 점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예.
비껴치기 두께가 워낙 잘 맞아야 되는데 밀렸죠? 두꺼웠어요. 밀렸어요. 네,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두꺼웠기 때문에 회전이 더 많이 살아남을 수 있었을 것 같지만 애초에 라인이 좀 벗어나면서 세미 사이그너 선수의 공격이 여기에서 중단이 됐습니다.
세계적인 선수들은 붙어있건 말건 아주 잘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멋진 공이 들어갔어요.
네, 성공.
네.
오늘 이 경기가 끝나기 전에 예술구 칠 수밖에 없는 그런 배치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네. 자, 기울기가 워낙 심해서 이거를 앞돌리기로 해결을 합니다.
아, 네. 완벽하게.
자, 지금
근데 정작 슛아웃 때는 또 이런 여유가 없고 참 사람이라는 게 마음 먹기에 달렸다는 걸 또 느끼게 하죠.
<laughs> 그렇습니다. 살짝 끌어주면서 아예 퍼쿠션으로 짧게 봤어요.
오.
아, 네.
아, 네.
득점 확률을 훨씬 높인 아주 영리한 플레이였습니다. 자, 루피 선수의 반격입니다. 비껴치기. 자, 왼쪽 방향으로 원투에서 최대한 뽑아내는 각도죠.
네.
좋습니다. 아, <laughs> 바로 이런 데서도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성공했죠. 통계적으로 사람이 하는 분명히 꽤나 많을 거란 말이죠.
네.
이 정도 레벨에 있는 선수들은요.
그래서 이제 당구는 사실 심리적인
지금도 뭐 공 멈추자마자 5초 안에 자세를 잡죠.
<laughs> 자, 지금 23초의 슈팅이 나갔어요.
이번엔 조금 꼼꼼하게 보고
네.
앞돌리기를 두툼하게.
돌리기로 가는군요.
자, 여기서 올라가면 네, 성공합니다.
아, 좋습니다. 결과값이 좀 달라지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네, 그렇죠.
그만큼 좀 예민한 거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지금과 같이 앞돌리기를 쳤을 때 훨씬 더 유리한 공이 있습니다.
네. 상대 선수 김행직 선수와의 경기일 때 3이닝 만에 27점인가 굉장한 공격력을 보여줬었죠.
네, 그렇습니다.
대회전도 깨끗하게 성공. 그래서 이번에도 혹시 조편성이 둘이 같이 묶이지 않을까 봤는데 이번엔 만난 적이 없더군요.
아마 그런 상태로 계속 졌으면 체네 선수는 김행직 선수만 트라우마 같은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렇겠죠.
자, 비껴치기로.
아, 지금 하이런 10점 나오는데 공 하나.
좋습니다. 네.
이번 공도 성공.
네.
거의 뭐 붕어빵 찍어내는 속도로 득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옆돌리기.
정확합니다.
네.
네.
대회 하이런 기록을 가지고 있는 체넷 선수. 오늘의 첫 득점이었던 꺾여 있는 앞돌리기. 네, 편안하게 성공합니다.
자, 꺾어야 되고 이목적구 위치는 코너보다도 조금 짧은 위치에.
아, 큰 차이는 안 나네요.
자, 돌아오면서 여기까지 본 거죠.
예. 참 무서운 선수들이네요.
<laughs> 네.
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여유롭게 플레이를 해본 경험이 있다면, 오!
자, 지금 two bounding 이후에 노란 공을 맞고,
걸려서, 아, two예요.
자, <laughs> 자, 멋진 그림이 또 나올 뻔했는데
네. 네.
two bounding으로, 자, 다시 보시면 one 다시 들어가죠. Two 맞고 각도가 형성이 되면서 앞공 맞고 쿠션이 한 번 더 맞아야 되는데, 공이 네, 옆돌리기 길게
two에서 여기에서 네. 야, 이게 길게 들어가네요.
아예 대회전으로 보죠. 네, 두께를 많이 쓰지 않으면서 회전을 살려놨기 때문에 키스를 완벽하게 빼면서 진행을 시켰습니다.
네.
자, 진행 좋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득점 가능성이 높아질 것 같네요.
네, 리버스 공격.
아, 정확하게 꽂힙니다.
자, 이번 세트는 뭐 완벽하게 지금 끌어가고 있어요. 딱 꽂기는 사실 쉽지는 않았던 그런 공이었고요. 이 공을 끕니다. 키스 빠졌고요.
자, 가는데요.
자, 여기서 힘이 들어가네요.
바로는 안 들어가지만 올라가서 득점!
네.
와!
<laughs> 멋진 공이 들어갔어요.
네.
네.
사이그너 선수가 득점한 다음에 테이블 두드리면서 잘했어 하고 <laughs> 칭찬해 주는 것 같은데요. 와, 이게 나오네요, 세상에. 그리고 여기서 키스도 기가 막히게 빠졌고요.
네. 테이블에 그 파란 초크 자국이 좀 선명하게.
네. 오, 이거 뒤로 어우, 넘어가지 않았네요.
네.
성공.
살짝 빠져나와서
네. 자, 최대한 길게 뽑아내는 공 뒤쪽 공간으로 나가네요.
네.
네. 맥시멈이 아니었어요. 네, 자, 2세트가 마무리가 됐네요.
1세트는 사이그너 선수의 원맨쇼 같은 그런 모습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다면 2세트는 체넷 선수의 몰아치기 능력을 한번 볼 수 있었습니다.
강하게 짧게 치겠죠? 아예 짧게 좋습니다.
아,
네, 멋진 공이 들어가네요.
딱 알맞게 들어가죠.
Two bank 이후에 빨간 공 맞고 장쿠션 맞은 다음에
걸렸어요.
너무 밀렸는데요. 너무 밀렸어요.
아, 네.
네.
이번엔 체넷 선수가 조금 신경 써서 네.
네, 비껴치기 더블 쿠션. 장장 단으로 내리죠. 올라오면서 득점.
예.
네, 대회전. 워낙 하얀 공의 위치가 좋습니다.
네.
네. 득점이 돼도 지금 느린 그림들이 잘 안 나오고 있어요.
힘이
자, 진행 좋습니다.
돌았고 득점.
네.
이 공도 편안하게 계속 득점 이어나갑니다.
네. 약간 강한 힘으로 밀어서 득점을 시켰고요. 다음 공도 네.
자, 이적구 키스 나서 가둬놨죠.
네, 약간 밀어주면서 뒤로 돌려치는 공.
한 번 더 비슷한 코스로.
네, 다시 한번 뒤로 돌려치기 포지션.
아, 네. 이번엔 앞돌리기.
네, 짧게 보죠.
마찬가지로 성공하고 일적구 끌고 내려옵니다.
네. 치기가 가능할 수 없기 때문에 앞쪽으로 끌어서 앞돌리기로 해결을 했고요.
좋습니다. 이번에도 앞돌리기 길게.
당구가 참 쉬워 보입니다.
네.
<laughs>
앞서 또 최대치로 뽑아내는 뒤로 돌려치기 성공한 적도 있고요.
네.
이번엔 두껍게 밀어서 마찬가지로 놓치지 않습니다.
네.
그것도 참 신기합니다.
자, 이번에 키스가 좀 위험했는데, 네, 좋습니다.
아, 네.
대회전.
대회전
자, 이 공이 또 길게 진행이 되면서 들어갑니다.
방향 좋죠.
네.
성공하고 그 다음이
길어서 리버스로 가나요? 살짝 키스 피했고, 아, 참 멋진 공이 들어갔습니다.
오, 피했고 자, 네.
네.
역시나 감각이 날카롭게 살아있는 선수는 달라요.
네.
네.
자, 이런 유형의 공에서 이 키스를 피하기가 만만치가 않은데,
어우. 네.
앞돌리기 끌어주면서
아, 좀 많이 끌렸죠.
이번에는 좀 짧아요.
네.
네, 많이 끌렸네요.
지금 보니까 23점이 정말 대단한 게 이렇게 두 번 가까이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와.
자, 대회전.
키스 피했고 빨간 공을 향해 순조롭게 나아갑니다. 성공. 자, 큐 한 번 더 들어요.
자, 이건 뭐죠? 아, 역시 다시 아래쪽으로 장쿠션을 한 번 더 곡선을 그리면서 아마 진행되는 걸 노렸던 것 같은데요.
아, 네. 멋진 묘기를 보여줬던 세미 사이그너.
자, 5 쿠션으로 길게 봤습니다. 이 공이 나오면서 키스예요. 오, 키스 빠졌군요.
오! 그리고 득점.
네, 자, 세넷 선수도 지금 키스는 안 온 줄 알았는데.
네. 그런 공격 기회가 한 번쯤은 주어지죠.
자, 역시 옆돌리기 회전을 많이 실어놓고, 아, <laughs> 멋진 공이에요.
오, 네. 공을 받습니다. 키스 정말 코앞에서 빠져나갔고 공은 네, 빠져나갑니다.
네, 차이가 좀 많았습니다. 비껴치기로 가나요? 대회전으로 갔군요.
이번에도 돌아 나오면서
네, 있어요. 충분합니다.
성공하며 17점에 올라섭니다. 이번에도 대회전, 이번엔 짧게
네, 자, 진행 좋아 보이는데요.
4위로 8강 진출 여전히 확정이고요.
자, 더블 쿠션. 아, 네.
리버스로 시도를 해봤는데요.
자, 2대1로 체넷 선수의 승리가 됐습니다.
네.